카르마와 윤회 그리고 환생 제이 편. 사람이 갑자기 바뀌는 법은 없습니다. 아무런 고통과 성장의 과정 없이 지금보다 높은 수준에 도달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인간은 자기 수준에서 볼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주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바라보는 통찰력의 수준과 한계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통찰력이 부족한 것은 죄가 아닙니다. 남과 다르다는 이유로 벌을 받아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나의 현재 성장 수준은 미래의 나를 빚어내기 위해 필요한 원자재 같은 것입니다. 나의 이해력, 통찰력, 가치관이 미래의 나를 만듭니다. 나를 얼마나 잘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는지를 판가름하는 요소들입니다. 인생 학교에서 저학년에 머물러 있는 영혼들은 자기를 다스리는 능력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며 진정한 가치보다 사적 욕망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욕망, 감정, 본능에 반사적으로 흔들리며 반응하는 사람은 불행한 상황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고 허우적댈 가능성도 그만큼 더 높습니다. 따라서 인생 학교에서는 새 학년으로 승급할 때마다 자기를 다스리는 능력이 한 단계씩 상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보다 성숙해지면서 새로운 관점으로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삶과 나의 관계를 더 건설적인 방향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최저학년의 영혼은 철저한 이기주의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에 따른 결과에는 일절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며 오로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데만 열을 올립니다. 이렇게 자기중심적으로 행동하기 때문에 나중에 혹독하게 치러야 할 대가가 산더미처럼 쌓이고 결국엔 짊어져야 할 짐이 너무 많아 삶이 고단해집니다. 이 상황을 아주 적절하게 설명한 이집트 우화가 있습니다. 아주 옛날에 어깨에 큰 가방을 짊어진 채 힘없는 발걸음으로 길을 걷던 나그네가 있었습니다. 가방에는 큰 주머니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앞쪽에 다른 하나는 뒤쪽에 달려 있었습니다. 나그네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과 그동안 살면서 성취한 자랑스러운 것들을 앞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래야 잘 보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마음에 들지 않는 것, 잊어버리고 싶은 것들은 모두 뒷주머니에 꾸겨 넣었습니다. 꼴도 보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분리해서 사막을 걷고 있는데 자꾸만 뒤로 고꾸라집니다. 물론 그가 뒤로 넘어지는 이유는 뒷주머니가 너무 무겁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뒷주머니는 절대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단점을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끔찍한 경험을 하느니 차라리 모르는 게 약이라는 심정으로 계속 넘어지면서도 미련하게 앞만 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인간이 등에 하나씩 짊어지고 있는 짐 보따리가 바로 동양에서 말하는 카르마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아직 마무리하지 못한 일들이 계속 가방의 뒷주머니에 들어가면서 짐이 무거워지는 것입니다. 짐을 줄이기 위해서는 일단 가방을 잠시 내려놓고 뒷주머니에 뭐가 들어있는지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솔직한 마음으로 가방 안의 내용물을 꺼내어 살펴보면 우주가 왜 공정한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것은 짓궂은 운명의 장난이 아니라 내 행동이 불러온 당연한 결과이며 내가 지금부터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바뀔 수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고 체험한 후에는 삶에서 일어나는 일을 철학적 시각에서 볼 수 있게 되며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인간이 오랜 세월에 걸쳐 다양한 콤플렉스의 결정체라 할 수 있는 전통과 습관이라는 것을 만들어냈습니다. 누구나 이렇게 생각한다. 다들 그렇게 하고 있다 등 소위 말하는 전통적인 방식은 통찰이 아니라 숱한 시행착오 끝에 축적된 결과물입니다. 전통은 거의 항상 이익을 지향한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을 따르는 사람은 전통의 장점뿐 아니라 단점까지 수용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전통은 해야 할 일을 끝내지 못한 불완전한 인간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태생적인 한계를 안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매일 괴롭히고 있는 문제와 골칫거리는 결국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의 콤플렉스에서 생겨난 것입니다. 이 콤플렉스는 눈앞의 이익에만 급급한 근시안적인 사고, 참된 가치를 판단하는 분별력의 상실과 무관심, 자기규율의 부족, 내 욕심만 채우고 뭐든지 충동적으로 저지르려는 동물적 본능, 그리고 삶이 제공하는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 하나도 없이 매번 새로운 자극을 쫓아 헤매는 가벼운 성향에서 태어난 것입니다. 경험은 아주 훌륭한 스승이지만 그 안에서 교훈을 발견하지 못하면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재앙을 경험한 후 그 일이 의미하는 바를 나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합리화하기 위해 고집을 피우면 배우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삶의 경험을 통해 깊게 생각하고 나의 약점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경험은 일종의 과제입니다. 현명하고 합리적으로 과제에 임하고 있지 않다면 이것 역시 나의 단점 중 하나입니다. 과제가 너무 어려워서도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내가 아직 과제에 대처하는 법을 익히지 못했기 때문에 헤매는 것입니다. 삶에서 위기가 터질 때마다 혹시 나의 잘못된 관점과 가치관 때문에 생긴 문제가 아닌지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어려운 일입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일의 경중을 따지고 평가하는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깊게 생각하는 법을 아는 사람은 세상에 많지 않습니다. 지능을 동원하여 생각하는 기술을 익힌 사람은 많지만 나를 평가하는 법, 내가 우주에서 차지하는 위상과 역할을 측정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나를 객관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인류라는 집단이 비슷한 수준의 체험을 하는 수많은 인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사실부터 알아야 합니다. 인간 세상에 태어나 비슷한 경험을 하며 자연은 인간이 자기에게 필요한 경험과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최적의 시간, 장소, 상황으로 그를 몰아넣습니다.
따라서 내가 현재 상황에 처해 있는 이유는 나에게 꼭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나의 지난 행동에 따른 당연한 결과이기 때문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동안 투자한 노력에 비해 정당한 보상을 받고 있지 않다고 생각된다면 애초에 정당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삶의 불확실성이 오히려 해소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인류 역사상 어느 때보다도 복잡한 세상에 살면서 혼란스러워하고 있지만 우리에게 실제로 닥치는 문제는 아주 구체적이라는 사실을 그나마 위안으로 삼아도 될 것 같습니다. 지극히 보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세상을 통째로 바꾸는 어마어마한 과제를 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와중에도 나와 직접 관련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책임을 지고 해결하면 됩니다. 세상이 나를 걷어찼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다스리고 바로잡는 것이 바로 나에게 주어진 과제입니다. 상황을 불문하고 원칙에 따라 올바르게 대처하고 있다면 마음의 상태도 온전하게 유지되고 보호됩니다. 반대로 남 탓이나 하면서 습관적으로 세상을 원망하면 성장의 기회도 놓치고 불필요한 고생만 자초합니다. 성장은 문제를 해결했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성장하고 싶다면 문제를 피하지 않고 부딪혀서 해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행동을 개시하면 거의 항상 나의 역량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눈앞에 펼쳐진 명백한 사실관계를 있는 그대로 보지도 못하고 설사 본다고 하더라도 흔들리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괴로워합니다. 저를 찾아와서 이렇게 하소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알지만 그렇게 했다간 사회적으로 매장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네, 물론 거래는 공정해야죠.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해 착취해선 안 된다는 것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를 밟아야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데 어쩌란 말입니까? 이처럼 많은 사람이 원칙과 이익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요즘처럼 원칙을 엿가락처럼 늘렸다가 줄이며 타협하는 사람을 보상하는 시스템에서는 어차피 더러운 세상인데 나만 깨끗해서 좋을 것이 없다는 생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우리도 과거에 밥 먹듯이 원칙을 배신하고 타협을 일삼았습니다. 전생에 로마 제국의 상인이었을 수도 있고 악랄한 고리대금업자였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일을 했든 원칙과 이익 중 하나를 택해야 하는 상황이 찾아올 때마다 망설여진다면 옛날에도 정직함보다는 세속적인 성공을 더 중시했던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워낙 오랫동안 원칙과 타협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습성이 몸에 완전히 밴 상태로 다시 환생한 것입니다. 내가 정직하지 않은 성품을 가진 이유는 여태껏 정직하지 않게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다스리는 능력과 삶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이 있어야 지혜로운 선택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을 습득하지 못하면 수십, 수백 번 환생할 때마다 같은 상황에 부닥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괴로워하게 됩니다. 이 시험은 모든 인간에게 주어지는 공통 항목입니다. 인품을 개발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옳다는 이유만으로 올바른 선택을 하고 이익과 무관하게 가장 높은 이상을 따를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길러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